희망과 소망은 영어로는 모두 호프라고 번역되어 같은 말처럼 생각되지만 성경적 관점에서 희망과 소망은 명확히 구분되는 개념입니다. 희망은 사람이 개인적으로 품는 기대나 바람이라고 한다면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즉 희망의 근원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소망의 근원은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사람이 품는 희망은 얼마든지 절망과 낙심으로 바뀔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것은 결코 개인의 희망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인생은 많은 경우 희망과는 정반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사람이 품는 희망은 얼마든지 절망과 낙심으로 뒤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모랄리스트 니콜라 샹폴은 희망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희망은 항상 우리를 기만하는 사기꾼이다. 나의 경우에는 희망을 잃었을 때 비로소 행복이 찾아왔다. 그러나 소망은 결코 절망이나 낙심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망은 불완전하며 한 치 앞도 모르는 사람에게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소망을 가진 자는 절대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절망적이고 낙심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바라보며 다시 힘을 내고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나며 주어진 삶을 살아냅니다. 이것이 소망을 가진 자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은 절망적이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박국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박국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소망을 가진 자의 노래는 성도에게 있어서 소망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할 때에 우리 또한 인생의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은 하박국과 유다 백성들이 목전에 두고 있던 비극적인 상황에 대한 기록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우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박국과 유다 백성들이 목전에 두고 있던 비극적인 상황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벨론 군대가 온 유다를 피로 물들이며 죽이지 않은 유다 백성들은 모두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이란 어떤 위상을 가진 나라였습니까? 약 삼백 년 동안 메소포타미아 지역 전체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키고 새롭게 떠오른 신흥 강대국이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또한 바벨론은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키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기원전 육백육 년 눈의 가시로 여겨지던 애굽을 갈그미스 전투에서 무찌르며 메소포타미아 지역 전체의 패권을 장악했던 당대 최고의 강국이었습니다. 이처럼 다, 당시 가장 강력한 국가였던 바벨론은 동시에 가장 잔인하고 잔혹한 국가이기도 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을 비롯하여 모든 메소포타미아인들은 매우 독특한 내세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스올로 내려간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믿고 있던 스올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스올과 전혀 다른 개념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스올은 어떤 곳입니까? 죄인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 집행되는 지옥으로서의 개념입니다. 그러나 메소포타미아인들이 믿었던 스올은 어둡고 축축하고 습기가 가득한 곳으로서 선인이든 악인이든 누구나 죽게 되면 가게 되는 보편적인 사후세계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이 스올에서는 지상에서의 삶에 대하여 어떤 심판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이곳에 오게 되는 죽은 자들은 모두가 평등하게 기쁨도 없고 슬픔도 없는 그런 무의미한 삶을 살게 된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이렇게 독특한 내세관을 가지고 있었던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죽음 이후 세계에 대해서 어떠한 기대나 소망도 없었고, 따라서 이들의 삶의 목표는 오직 이 땅에서의 최대한의 물질적 만족과 정욕적 만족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죽음 이후에 선악간 어떤 심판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최대한의 물질적 만족과 정욕적 만족을 누릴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떤 악하고 잔인한 일도 자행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인을 비롯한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전쟁에 임할 때도 매우 잔혹하고 잔인한 태도로 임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물질적 만족과 정욕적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 전쟁이라고 생각했고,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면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쟁 중에 상대 국가의 기세를 제압하기 위하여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붙잡은 포로의 생가죽을 산채로 벗기기도 했으며, 전쟁 중에 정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포로로 잡은 여성들에게 잔혹한 성적 착취를 벌이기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장 강력한 국가이자 동시에 가장 잔인하고 잔혹한 바벨론의 칼날이 이제 하박국과 조국 유다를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오금이 저릴 만큼 두렵고 공포스러운 상황이 하박국과 유다 백성들에게 임박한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일 성도님들이 하박국과 유다 백성들과 같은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성도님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보편적인 사람들이라면 이런 상황 속에서 두려움과 공포에 완전히 잠식되어서 차라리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하며 절망하고 낙심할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하박국은 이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결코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박국은 생각만 해도 오금이 저릴 만큼 두렵고 공포스러운 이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하박국이 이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고 그 약속에 자신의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하박국은 두려움을 모른다거나 절망할 줄 모르는 초인적인 인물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는 목전에 있는 바벨론의 공격 앞에서 환난 날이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하박국 역시 바벨론의 공격 앞에서 너무나 큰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고 있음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다. 이것을 우리말 성경에서는 내 뼈가 썩어 들어갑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것을 우리말 성경에서는 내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가장 강력한 군사들과 무기들을 동원하여 유다를 공격할 것이고 그들이 온 유다를 잔인하고 잔혹하게 피로 물들일 것이며 죽이지 않는 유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고 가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느껴질 만큼 고통스러운 노역을 짊어지게 할 것이 자명한 상황 속에서 하박국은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 같고 다리가 후들거릴 만큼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를 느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박국의 모습은 그가 선지자의 직분을 가지고 있었지만 동시에 우리와 똑같이 두려움과 절망을 느끼는 평범한 사람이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박국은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보편적인 사람들이 느끼는 두려움과 공포를 똑같이 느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에 자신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가장 비극적이고 가장 절망적인 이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음을 본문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도대체 하박국이 바라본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이었기에 그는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까?
우리 함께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하박국이 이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가운데서 바라본 하나님의 약속은 바로 더딜지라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라는 그의 고백 속에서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하예후는 살게 하다 또는 소생시키다라는 의미의 동사 하야의 피엘 명령형으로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을 다시 살린다는 의미를 매우 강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조국 유다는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완전히 죽은 것과 다를 바 없는 상태가 되겠지만 그 죽은 것과 다를 바 없는 유다를 반드시 살리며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박국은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가장 절망적이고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하박국의 모습은 성도의 삶에 있어서 이 소망이라는 것이 얼마나 크고 실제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개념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딜지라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에서 비롯된 소망은 모든 성도로 하여금 어떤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을 만나게 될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게 만들어주며 더 나아가 그 모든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비극적이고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만나게 되는지 모릅니다. 실제로 제 학창시절 가운데서도 가정 안에 일어나는 학대로 인하여 오랜 시간 우울증을 앓다가 자신의 삶을 비관하며 생명을 끊은 친구가 있습니다. 가정 안의 학대뿐이겠습니까? 직장 내의 괴롭힘은 또 얼마나 심한지 모릅니다. 제 아내가 유치원 교사로 일할 때 유치원 원장님을 쫓아내자고 교육청에 신고를 하고 교사들끼리 서명운동을 벌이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는 성격 자체가 워낙 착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약하기도 하고 누구와도 갈등을 일으키기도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원장님을 쫓아내자는 서명운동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다른 교사들이 제 와이프를 괴롭히는데 정말 지독하게 괴롭히는 것을 옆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따돌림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와이프에게 과도한 업무를 계속해서 지시했습니다. 매일 밤늦게까지 홀로 남아서 유치원에서 일한 아내를 데리러 가면서 속에서 정말 분노가 끓어올라서 당장 때려치라고 화를 낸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단순히 사회뿐이겠습니까? 교회 안에도 이런 괴롭힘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만난 중직자 중 한 분은 제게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서 반말은 물론이고 온갖 욕설을 내뱉고 소리를 지르곤 했습니다. 물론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역자들에게 그분은 그렇게 대했던 분이긴 합니다. 한 번은 금요기도회를 마치고 귀가하여 자려고 침대를 누, 침대에 누웠는데 그분께서 밤 열한 시에 전화를 하셔서 욕설을 내뱉고 소리를 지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너무나 억울했는지 저도 모르는 사이에 누운 상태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사역을 그만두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고민하고 괴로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질병으로 인해 한순간에 건강을 잃어버리게 되는 상황, 사업이 기울어서 가게가 어려워지는 상황, 당연히 부모보다 건강할 줄 알았던 자녀에게 병이 들고 그런 자녀를 부모가 간호해야 하는 상황, 이런 수많은 비극적이고 가슴 아픈 상황들이 우리의 인생에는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요즘 언론을 통해 마약에 대한 보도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른부터 청소년에 이르기까지 나이와 성별을 가리지 않고 마약에 손을 대는 일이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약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심리적인 요인은 고통스러운 감정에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잘못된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술에 만취해서 고통과 슬픔을 회피하려고 한다거나 더 나아가서 불법적인 일까지 손을 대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인생에는 얼마나 감당하기 어려운 비극적이고 가슴 아픈 상황들이 많이 찾아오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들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왔을 때 도대체 성도는 어떻게 해야 절망하지 않을 수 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해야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을 회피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면하면서도 인생을 비관하면서 삶을 포기하는 안타까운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고 이 모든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을 인내하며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힘을 내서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까? 이 물음에 대해서 본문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 가운데 소망을 가지라고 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아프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고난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어. 내 모든 아픔과 상처의 눈물들을 주님께서 기쁨과 환희의 눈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임할 것이라고 나에게 약속해 주셨어. 힘겹고 괴로웠던 인생이 다 지나고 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나에게 허락해 주시겠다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어. 그날이 반드시 올 거야. 그러니까 괜찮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 가운데 소망을 가진 자는 어떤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으며 그 모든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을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루하루의 삶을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본문은 성도를 향하여 모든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 가운데 소망을 가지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고난이 찾아오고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비극적인 상황들이 찾아왔을 때 더욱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 가운데 소망을 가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서 비롯된 그 소망이 고난 중에 절망하지 않도록, 낙심하지 않도록 성도님들의 삶과 신앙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박국은 바벨론의 공격을 앞두고 너무나 두렵고 공포스러웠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소망을 가짐으로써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박국이 가진 소망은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하박국의 신앙을 한 차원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본문에서 하박국이 무엇 무엇이 없으며 라고 나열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무화과나무의 잎사귀입니다. 두 번째는 포도나무의 열매입니다. 세 번째는 감람나무의 소출입니다. 네 번째는 밭의 곡식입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의 양입니다. 여섯 번째는 외양간의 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농사와 목축이 생계와 생존의 근간이 되는 농경사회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없는 상황은 한마디로 농사와 목축을 완전히 망친 상황으로서 농경사회에서는 최악으로 여겨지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사회를 지탱하는 모든 근간이 무너지고 국가에는 기아와 빈곤이 찾아오는 가장 비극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하박국은 바벨론의 공격으로 인해 처하게 될 조국 유다의 상황을 농경사회에서 농사와 목축을 망친 비극적인 상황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박국은 그런 비극적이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찬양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박국이 가진 소망은 그의 신앙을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으로 한 차원 높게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에게 있어서 소망이라는 것은 앞서 살펴본 것처럼 고난 중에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도록 크고 실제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에게 주는 소망의 힘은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 소망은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 중에도 기뻐하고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힘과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비롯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더딜지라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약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소망을 가진 성도는 인생에 어떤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구원하실 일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진 성도는 내 인생에 찾아오는 모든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며 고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국적으로는 괴롭고 힘들었던 모든 인생이 마치는 순간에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는 영원한 기쁨과 행복 가운데 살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최종적인 구원의 약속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인생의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성도가 가진 소망의 힘과 능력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에 여러 가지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들이 찾아왔을 때 우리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입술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완전히 상실되어 가고 있다면 우리에게 진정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신앙이 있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없으면 내 눈앞에 있는 현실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 눈앞에 있는 현실만을 바라보면 늘 처하게 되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기분도 신앙생활도 좌지우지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돼서 가게가 살아난다거나 자녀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좋은 대학에 진학해서 부모의 자랑거리가 되어주고 모든 인간관계가 평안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반대로 내가 하는 사업이 잘 안 되고 나에게 병이 생기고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고 인간관계 속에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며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다면 얼마든지 고난 중에도 성도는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그것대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반대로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이 찾아왔을 때는 이 상황을 선으로 바꾸시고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 진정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 가운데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소망의 힘과 능력으로 인하여서 인생의 어떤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이 찾아올지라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박국은 가장 강하고 동시에 가장 잔인하고 잔혹했던 바벨론의 공격과 조국 유다의 멸망을 목전에 두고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이 비극적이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더딜지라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고 그 약속 가운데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하박국이 가진 소망은 하박국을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도록 만들었으며 더 나아가 고난 중에도 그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성도님들에게는 정말 소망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모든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들로부터 성도님들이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구원의 소망을 품고 계십니까? 무엇보다 인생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이라는 천국의 소망을 진정 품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소망은 성도님들을 상황과 환경에 좌지우지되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인생으로 성도님들의 인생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렇게 늘 구원의 소망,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며 고난 중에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는 먹을 것이 없고 우리에는 양이 없고 외양간에는 소가 없을 때 정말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 안에 소망이 있다면 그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고난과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소망을 가진다면 고난 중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정말 이런 소망이 있습니까? 구원의 소망과 천국의 소망이 우리 안에 가득하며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 안에 주님께서 소망을 풍성하게 하사 소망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힘과 능력으로 일평생을 상황과 환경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최종적인 구원을 맛보게 되는 귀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죄악 가운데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